오늘은 잠언 팔 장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잠언 팔 장은 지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지혜라고 하는 단어가 히브리어 여성 명사로 어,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여성 명사가 사용된 이유는 그동안 이 잠언에서 나왔던 음녀와 이 지혜를 대비하기 위해서 여성 명사로 사용이 된 것입니다. 사람이 음녀의 달콤한 유혹에 넘어가서 그 음녀를 쫓는 것은 육체와 영혼을 망치는 일이지만 지혜를 쫓는 것은 생명을 얻고 더 풍성함을 얻는 복된 일임을 강조하기 위해서 여성형 명사를 사용했습니다. 잠언 칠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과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을 한번 비교해서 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잠언 칠 장 이십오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죠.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반면에 잠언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이처럼 음녀와 지혜를 대조하기 위해서 이 여성 명사로 사용되었다는 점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음녀와 지혜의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이 음녀는 우리가 어제 살펴본 것처럼 칠 장 구 절에 보면 저물 때에, 황혼 때에, 깊은 밤 흑암 중에 어둠 속에서 사람들을 은밀히 유혹을 합니다. 하지만 지혜는 사람이 많이 다니는 낮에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는 곳에서 소리를 높여 초청합니다. 오늘 팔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보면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내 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바로 이것이 음녀와 지혜의 차이입니다. 음녀는 어두운 곳에서 은밀하게 부르지만 지혜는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는 밝은 대낮에 그곳에서 우리를 부르고 있다는 점이죠. 그러면 이 음녀와 지혜는 누구인가를 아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 음녀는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일차적으로는 음행을 일삼고 사람들을 음란에 빠지게 하는 여인을 말하지만 더 나아가서 사람들을 죄짓게 만드는 사탄의 세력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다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혜는 누구입니까? 지혜는 바로 근본이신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말하는데 신약 성경에서 성경은 이 지혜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어, 밝혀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인데요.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잠언 팔 장을 읽으실 때에 지혜 혹은 명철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면 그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를 넣어서 읽으면 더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읽을 텐데 오늘 우리가 하루 살아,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 내면의 소리를 많이 들을 것입니다. 이 내, 내 머릿속에서 계속 떠오르는 많은 생각들이 바로 내 마음에 들리는 소리죠. 그리고 어떤 소리를 듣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음녀의 소리, 사탄의 달콤한 유혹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그 결과는 파멸입니다. 그러나 지혜가 부르는 소리, 우리 주님이 불러주시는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 정직한 삶을 살게 될 뿐만 아니라 생명을 얻게 되죠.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가 이렇게 반응을 하면 그 사람의 인생은 참으로 행복하고 또 가치를 누리게 된다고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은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 내 마음속에 들려오는 많은 소리들 가운데 그 소리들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를 부르는 지혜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 지혜를 얻고자 힘을 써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문제가 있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 오늘 잠언은 그 한 가지 방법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우리 십칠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절에 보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하루 종일 예수님을 생각을 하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생각하며 살아가면, 정말 주님 만나기를 원하면 그 마음속에 주님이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원하십니까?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축복을 누리기 원하신다면 하루 종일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자리 잡도록 늘 생각하고 또 기도하셔야 될 것입니다. 아니면 오늘 하루 음녀의 소리에 현혹이 되어 그 소리를 듣고 오늘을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우리를 찾고 부르시는 지혜의 소리를 듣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오늘을 사시겠습니까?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사탄의 계략에 넘어가지 않고 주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팔 장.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으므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온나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에라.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 내가 거기 있었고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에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